안녕하세요. 별별다육입니다.
인데요. 저희 집에 동양다육이 몇 포트 있긴 한데요.
이십일 일 날 어, 이벤트 한다고 했던 그 영상입니다.
이렇게 두들려 역할하는 그린이하고 어, 이번에 구매한 에블리스 이렇게 있습니다.
중복 사용자 필터링에 체크했고요. 이제 댓글 받기를 하겠습니다. 예, 열다섯 분 나왔습니다. 예, 많이는 안 오시고요. 열다섯 분 오셨는데요. 한번 추첨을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분을 뽑을 건데요. 어, 제가 비누를 선물할 거거든요. 예, 다섯 분, 열다섯 분 중에 다섯 분을 뽑겠습니다. 첫 번째 분 시작합니다.
쪼꼬미 다육님, 별별 다육님 행복주고 사랑받는 채널로 거듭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벤트 참여합니다. 첫 번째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한번 또 뽑겠습니다. 다육또바요님 두 번째로 당첨되셨습니다. 이백 개 축하 축하해요. 이벤트 참여합니다. 다육또바요님 축하합니다. 두 번째 당첨되셨습니다. 세 번째 분 뽑겠습니다. 서예꽃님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 당첨되셨습니다. 이백 명 구독자 축하드려요. 나눔 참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이렇게 하셨습니다. 서예꽃님 세 번째 당첨되셨습니다. 네 번째 또 뽑아보겠습니다. 미선일 스토브 인촌티비님 축하드립니다. 소 뒷걸음 치다가 될까요? 추첨 참여합니다. 예, 네 번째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다섯 번째 마지막 뽑겠습니다. 눌러볼게요. 황금희님 축하드립니다. 다섯 번째 예, 당첨되셨습니다. 이백 명 이벤트 참여합니다. 비누 공예품 준비하셨어요. 포장도 이쁘게 하셨어요. 솜씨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다섯 번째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분 다 뽑혔고요. 지금 연휴가 일요일까지 있기 때문에 월요일날 준비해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메일을 아래 댓글에다가 올려드릴 테니까요. 이메일로 들어오셔서 성함하고 전화번호, 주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이벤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 마무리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